This video contains two subtitles. Click this button. You can turn on subtitles. Not only that, you can change the subtitle language. You can also see subtitles on your smartphone. This is my country, South Korea. And I live in Seoul. Here. Today we are going to Acha Mountain. Acha Mountain is located east of Seoul. We need supplies to climb the mountain. I packed my bag simply. This is my backpack.
으차차차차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And let me introduce my climbing friend.
생각보다 조금 늦게 나와서 아차산 역 근처까지 도착하면은 거의 해가 질 것 같아요.
On my way, I bought chicken and beer.
등산로 거의 다 왔는데 사람들이 일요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계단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 담비가 여기를 못 올라갈 것 같아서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지? 안 돼, 안 돼, 안 돼. 힘들어 죽겠어. 서울이 내려다 보이고 있죠? 할아버지가 아직 팔팔해. 응? 와, 큰 멍멍이었다.
괜찮아.
아니, 얘가 으르렁거리잖아.
아니, 꼬리 치잖아. 쟤도 반갑다고.
얘 달려들어요. 얘 달려들어요.
그래요?
예, 커도 달려들어요.
얘는 순한데 걔가 더 싸납겠네.
예. <laughs> 담비야, 힘들지? 나도 힘들어. 우리 중에 별이가 제일 낫다. <laughs> 길이 험해지고 있습니다. 꽤 많이 올라왔어요.
쪽에서 좌측을 쳐다보면 또 하나
와, 바람이 시원하네요.
여기 정상까지 얼마나 남았어요?
아차산까지 10분만 가시면 돼요.
10분이요? 네. 자, 이제 10분만 올라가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냥 여기서 텐트를 치고 치킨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 명당이네. <laughs> 와, 여기야 여기. 더 이상은 못 가. 그지? 더 못 가지 너네.
We decided to camp here.
자, 강아지 물컵을 일단 만들고요. 슬슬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멍멍이들과. 아, 좋네 여기. 딱이네. <laughs> 아, 여기 아차산이 좋은 게 서울 전망이 한눈에 내려다 보여요. 이리 와. 담비. 생각보다 좀 썰렁하네요. 추울 것 같아요 오늘 밤에. 놀다 왔어요 담비는. 뭐하고 왔어 밖에서? 별이가 수고가 많았어 아주. 응? 이 지지가 묻어나오는 걸 봐. 개발바닥 닦아야지. 개발바닥을. <laughs> 자야겠어. 아이고, 이 멍멍이들아, 이 옆으로 와봐. <laughs> 해가 중천에 떴습니다. 별이, 담비 어딨어? 담비. 담비 이리 와. 거길 어떻게 간 거야 너? <laughs> 거기도 못 올라오잖아 너는. 어? 어떻게 거기까지 내려갔냐?
자, 준비가 다 됐습니다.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갈 거예요.
Now we are here. We head toward the summit of Mountain Acha.
놓고 오길 잘했어요. 아차산 명품 소나무입니다. 멋이가 있네. 옆에 전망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다. 정자예요, 정자. 엄청 크네. 저한테는 그냥 동네 뒷산이지만 얘네들한테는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는 그런 기분이었을 거예요, 아마. 짠!